안녕하세요. 제동거니티비입니다. 지금 김문수와 한덕수의 어, 단일화 이 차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이걸 정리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녹화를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한덕수는 어, 단일화를 여러 번 얘기했다, 이 이야기만 하고 있었고요. 뭐 이십이 일 동안 열여덟 번 이야기했다, 이것만 주장을 했고, 단일화 협상이 잘 되면 바로 국민의힘에 입당하겠다라고 나름 뭐 물러서는 듯한 포지션을 이제 보였습니다만, 이게 과연 좋은 것이냐? 아니라고 보고요. 음, 지금 한덕수가 또 어, 오늘 내일 안으로 담판을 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 부분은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렸다, 대선 자금의 거액을 빌렸다, 그래서 단일화 기한까지, 그러니까 후보 등록 기한까지 어떻게든 배로 주겠다라고 이야기했다라는 이야기가 점점 사실로 어, 드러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보았을 때 지금 단일화의 그 주도권은 김문수가 완전히 쥐었다, 어, 쥐어, 쥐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십 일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권영세가 사퇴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권성동은 계속해서 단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어, 권영세는 도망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명백히 해야 되고, 권성동도 궁지에 몰리니까 나름의 음, 궁여지책을 만든 것이라고 보는데, 어, 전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불안해하거나 호응해 줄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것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 한덕수가 어, 어떻게든 결판을 내겠다라는 걸 보면 자금적 문제 말고도 여러 가지 용산이 뒤에서 만들고 있는 플랜이 있는 것으로 점점 확증이 되어 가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더 용산을 경향을, 겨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공수처가 다시 한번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대통령실과 국가안보실을 압수수색을 했기 때문에 점점 그 방향성이 대통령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로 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한덕수는 어떻게든 자신이 어, 최종 대통령 후보로 올라가야지만 내란 세력을 어, 좀 덮고 본인도 다시 한번 제이의 정치 인생을 짧게나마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어, 오늘 여러 가지 평론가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제 김문수는 야생을, 야생에서 뛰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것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방송에서 정리를 해드렸다시피 한덕수 본인 스스로 십 일까지, 뭐 십 일, 십 일, 십일 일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라고 본인이 스스로 다, 데드라인을 정해놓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 자충수를 둔 것이다. 그래서 이 자충수를 보면 어, 한덕수는 스스로 몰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몰락과 더불어서 국힘 내부는 다시 혼란에 빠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 부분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국민의힘 완전한 어, 당의 붕괴 그리고 해체 수준까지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동건희 브리핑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